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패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맨 먼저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패치가 바로 카드 개편입니다. 카드가 개편이 되면서 기존 카드 그리고 재료들이 모두 장착 해제되고 변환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쓰던 뭐 색깔 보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뭐 하나의 재료로 다 통합이 되고요. 그리고 기존에 장착 중이던 카드 다 빠지고 프리셋도 다 초기화되고 즐겨찾기도 다 해제되고 마켓에 등록돼 있던 것도 다 빠지고 뭐 그렇게 됐어요. 그래서 뭐 컨텐츠 하시기 전에 카드칸 잘 확인하시고 카드 세팅 먼저 하시고 그 이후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카드는 보관함에 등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코스튬 옷장 같은 느낌으로 카드를 등록을 해서 거기서 레벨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고, 그거는 이제 부캐들이랑 다 공유가 돼요. 그리고 이제 한번 등록한 카드는 해제 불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은 카드 밑에 하얀색 숫자가 써있죠? 카드가 기존에는 한 장씩 이렇게 쭉 늘어져 있었는데 이번 패치로 한 칸으로 겹치게 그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카드 장착 슬롯이 여섯 칸에서 여덟 칸으로 이번에 또 확장이 됐고, 카드 슬롯을 늘리려면은 카드를 분해해서 얻을 수 있는 카드 조각, 요게 필요한데 필요 개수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초보분들은 좀 바로 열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기존 유저분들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카드들 싹 다 분해하시면은 아마 거의 딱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 이번에 등록을 해가지고 등록을 해야만이 레벨업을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일 렙 카드 이외에는 거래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한번 등록한 카드는 다시 뺄 수가 없고 등록된 상태로만 강화가 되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까 뉴비 지원이 불가능해진 그런 부분이 좀 생겼고요. 기존에는 이제 십 레벨 카드 이렇게 좀 싸게 넘겨드리고 어, 레벨업해서 넘겨드리고 그랬는데, 거기에다가 이제 레벨업해서 판다라는 개념이 사실 그런 것도 있었어요. 트오세에서는 물건의 최저가가 정해져 있잖아. 거래소에 올릴 때 물건 하나가 십 다이아 밑으로는 설정이 안 돼. 그래서 아무리 싸도 이 카드는 무조건 십 다이아에 팔아야 되는 거야. 그런 상태였는데 이제 레벨업을 해가지고 일종의 묶음 판매를 통해서 어느 정도 거래를 했어요. 파란색이나 보라색 카드 같은 경우는 너무 좀 흔한 카드다 보니까 십 레벨을 만들어가지고 십 다이아에 팔면은 스물다섯 장을 합쳐서 파는 느낌인 거잖아요. 왜냐면 레벨이 높으면 나중에 분해할 때도 재료를 더 많이 주니까. 기존에는 그렇게 이제 좀 거래를 했는데, 지금은 오늘 패치 첫날이라 카드 시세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올랐지만 결국에 시간이 좀 지나고 어느 정도 상황이 안정화되면은 이제 또 처치 불가 카드들이 또 많이 쌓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강화 후에 거래하는 거는 좀 풀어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은 드는데, 이제 물론 이후에 보여드릴 추가적인 카드 시스템으로 카드 재고가 그렇게 쌓일 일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시면은 이제 카드 강화는 등록한 상태로 십 레벨까지 가능하고 십부터 이십 레벨이 새로 생겼어요. 초월이라고 해서 카드 조각을 통해서 강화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마군주는 십에서 십일 갈 때 천 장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들어가는 재료가 더 늘어나요. 거기에다가 강화가 백 퍼센트 되는 게 아니라 또 확률입니다. 그래서 이게 마군주를 하나 이십 레벨 찍으려면은 카드 조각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요. 근데 카드 조각이 그러면 천 개가 어느 정도인지 또 체감이 안 되실 수 있는데, 빨간색 카드 하나를 갈면은 카드 조각 백 개를 줍니다. 이제 뭐 레벨업 개념이 없으니까 무조건 뭐 빨카 하나당 백 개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죠. 빨카 열 개를 갈아야지 천 개가 됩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카드들은 훨씬 더 나오는 양이 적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많은 양이 카드를 강화하는 데 들어갈 것이고, 아마도 마군주 카드 같은 경우에 가장 최종 카드기 때문에 요거를 올려가지고 데미지 증가치를 이렇게 올리면은 가성비는 떨어질지라도 여기다가 돈을 많이 투자한 사람과 돈을 투자하지 않은 사람의 격차가 좀 벌어지겠죠. 그래서 일종의 이거는 랭커들을 위한 현질 컨텐츠로 만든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이제 모든 카드가 이십 렙이 뚫렸는데 무조건적으로 돈이 많이 드나요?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자, 초록색 카드 같은 경우에는 십일 레벨 가는데 여섯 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건 이십 레벨 찍는데 거의 뭐 한 백 장 조금 넘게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고 보셔도 돼요. 그래서 낮은 등급 카드들은 카드 조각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 레벨 찍는 가성비가 좋고, 노란 등급 카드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. 천 개씩 들어가니까 가성비가 떨어지지만 대신에 고점이 훨씬 더 높은 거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분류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개인적인 던전을 깨기 위해서 스펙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낮은 카드 위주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랭커를 지향하시는 분들은 높은 카드에 돈을 좀 많이 투자해라. 마켓에서도 다이아 내고 사고 패키지도 사고 그러면서 어, 마군주 카드 많이 올려라. 뭐 그런 식으로 좀 의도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증가치 자체가 이제 뭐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서 엄청 크진 않아요. 근데 크진 않지만 이게 또 쌓이면은 레벨당 영 점 사 퍼센트니까 이십 찍으면 대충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 정도 될 거기 때문에 이십 레벨 찍으면은 굉장히 그래도 그것들이 모였을 때 엄청난 스펙 차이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현질 컨텐츠가 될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카드 분해하면은 이렇게 카드 조각을 줍니다. 아까 빨카에서 백 개 준다 그랬죠? 파란 카드 하나에 다섯 개 줍니다. <laughs> 우리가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카드들은 카드 조각이 별로 안 나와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조각은 지금 이벤트로 주는 건데, 요 회색 조각 요거는 지금 이벤트로 아이템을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흔한 이벤트 같지만 주목하실 만한 점은 빛바랜 카드를 다섯 개까지 살 수 있다는 거야. 우리가 시즌 서버 때를 제외하면은 빛바랜 카드를 이벤트로 주는 경우가 거의 없기는 하거든요.
잘 안 줘, 빛카를. 근데 이번에 좀 카드 관련해가지고 개편을 하면서 어, 이벤트로 빛카를 다섯 개를 뿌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여기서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점은 앞으로 이벤트에서 빛바랜 카드 같은 것들이 종종 나올 수도 있겠다. 거기에다가 지금 카드를 분해할 때마다 이 조각을 무한정 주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매 가능 횟수를 다 하고 나면은 엄청나게 또 많아. 몇천 개가 남아. 그러면 그거를 지금 실버 상자로 다 교환이 가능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카드가 엄청 많으신 분들은 지금 싹 다 분해를 해가지고 뭐 살 거 다 사고 실버 상자까지 구매하니까 뭐 한 십억 넘게 지금 실버가 쌓였다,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이벤트가 앞으로 또 종종 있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이 또 생기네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어, 새로운 패키지가 나왔어요. 이백오십 티피에 빨카 사십 개, 빛카 세 개. 어, 빨카 사십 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드 조각 사천 개죠. <laughs> 어, 뭐 여기서 이제 랜덤 빨카로 원하는 거를 이렇게 가져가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거를 구매하셔서 빨간 카드를 그대로 분해해가지고 카드 조각으로 쓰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카드 조각 사천 개에 빛카 세 개, 이백오십 티피. 사실 트오세가 패키지 자체가 그렇게 맛있게 나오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괜찮아 보이는 패키지다, 그렇게 느껴지네요. 특히나 지금 이제 마군주 카드 올려가지고 빠르게 성장하실 분들은 무조건 세 개 다 사셔야 될 것 같아. 카드 조각이 세 개 다 사면 만 이천 개. 마군주 카드 올리는데 뭐 여러 번의 try가 가능하기 때문에. 자, 그뿐만 아니라 카드 관련해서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늘었어요. 랭킹에서도 카드 조각을 주에 총 오백 개까지 구매 가능하고요. 검은 결정으로도 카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그 흔히 사는 카드팩 있죠? 그거를 이제 검결로 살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좀 비싸긴 합니다. 여기 좀 잘못 써 있는데? 패치노트의 가격이 잘못 나와 있네요. 희귀가 천팔백, 영웅이 사천, 고급 육백, 일반 이백. 가격이 이거 잘못 나와 있네. 자, 그리고 이번에 신규 한정 큐폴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가 나왔습니다. 자, 이 바이보라 같은 경우에 지난 할로윈 이벤트 때, 어, 이벤트 던전에서 잠깐 등장을 했었죠. 그래서 아, 저거 일러스트가 딱 봐도 큐폴 같다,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, 이거 무조건 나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할로윈 다 지나고 겨울이 되기 직전에 나왔습니다. 뭐 사실 할로윈 바이보라가 아니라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기 때문에 뭐 무조건 할로윈 컨셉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냥 동화 속 마녀예요. <laughs> 예. 뭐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또 좋게 나왔고, 요거는 또 따로 영상 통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신규 뽑기가 나왔기 때문에 쿠폰도 함께 나왔고요. 어, 입력하시면 뽑기권 조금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기간 늦지 않게 반드시 꼭 입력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주얼이 원래는 분해해가지고 아래 걸로 이렇게 분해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그 역순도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서 낮은 거에서 높은 걸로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게 변경이 되었다. 어, 요런 것도 소소하지만 뭐 나쁘지 않죠? 근데 이게 교환비가 좀 안 좋은 것 같네요. 군주 이백 개 여신 주얼 한 개야? 이거 교환비가 이거 <laughs> 교환비가 비현실적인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이번에 돌진형 스킬이 타겟 크기를 고려하여 이동이 이루어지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라는 패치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하렌차 같은 거 쓰면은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되돌아 나오는 그런 모션이 있잖아요. 그게 좀 줄어든 것 같아요. 제가 이 패치를 보고 한번 전투를 살짝 돌아봤는데 소드맨이 갖다 박고 다시 돌아서 나오고 싸우고 이게 좀 많이 줄어들고 박은 상태로 계속 싸우는 모습들이 좀 보였어요. 그 부분이 좀 개선이 됐다는 이야기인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머스킷 계열 약간의 상향이 있었습니다. 완벽한 한 발이 조건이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들었다. 리티라르시 반경이 사 미터로 늘어났다. 그래서 어, 기존에 완벽한 한 발을 쓰려면은 Precision Fire까지 사용을 해야 됐죠. 두 개가 되니까 Precision Fire를 뺄 수 있어. 그러면 그 자리에 리틸 아르시가 <laughs> 들어갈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두 개를 지금 동시에 패치를 해준 게 왠지 리틸 아르시 쓰라고 패치를 지금 좀 유도를 한 것 같기도 해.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반드시 뭐 리틸 아르시를 꼭 쓸 거는 아니지만 이거는 또 머스킷 유저분들이 빌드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번에 좀 뭐 내용이 긴데 핵심은 이겁니다. 동행 중인 아군이라는 텍스트가 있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새벽 까마귀 렉시퍼가 처음에 개사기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파티원한테 적용이 안 됐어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뭔가 잘못됐다라는 그런 지적을 했었는데 이번에 기존에 이제 동행 중인 아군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캐릭터들 다 찾아가지고 주인과 동행 펠로우 이렇게 다 바꿔줬어요. 그때 이제 또 따로 언급은 안 했지만 네뷸라스 같은 경우에도 동행하는 아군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돼 있어가지고 어, 렉시퍼하고 이제 같이 테스트도 해보고 그랬는데 이번에 명확하게 좀 변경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유아이가 살짝 바뀌었어요. 팀 편성 저장 방식을 적용해서 배치 저장 사용으로 변경하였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게 헷갈렸어요. 펠로우를 바꾸고 적용을 누르면 안 바뀌었어, 그지? 적용만 누르면은 프리셋만 바뀌고 현재 내가 사용하고 있는 펠로우가 안 바뀌어. 근데 이거를 배치 저장 좀 더 직관적으로 바꿔줬죠. 그리고 사용을 누르면 이제 요거를 사용하는 거고, 그래서 애매하던 문구를 바꿔줬어요. 근데 그게 왜 애매했냐면 스킬 프리셋에서는 적용을 누르면은 프리셋이 바뀌면서 현재 내 스킬도 같이 바뀌거든. 근데 여기 fellow 큐폴 프리셋에서는 적용을 누르면 여기 프리셋은 바뀌지만 내가 사용하는 건 안 바뀌어. 그러니까 똑같은 용어를 사용하면서 여기는 다르고 저기도 다르고 막 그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게 좀 헷갈렸던 부분이 있는데 어, 이렇게 바꾼 거 늦었지만 잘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패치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모바일 기기에서 강제 종료가 발생하는 문제 완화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지난주쯤부터인가요? 이 주 전에 엔진 관련된 패치를 한 이후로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유저들이 상당히 이제 튕기는 현상이 많다라고 호소를 했고, 특히나 아이폰이 더더욱 심해가지고 거의 뭐 아이폰 유저들 중에서 이미 접으신 분들도 많다라고 할 정도로 아예 뭐 게임이 안 돼버리니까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, 이게 해결이 너무 늦기는 했죠. 거의 이 주가 걸렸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좀 괜찮아졌나요? 개선이 되긴 했는데 완벽하게 해결이 되진 않은 것 같다고? 조금 나아졌어요. 좀 더 늦게 튕긴다. 아, <laughs> 완전히 해결된 게 아니라 조금 그냥 덧댄 수준의 그런 패치다 이런 느낌인 거군요. 아, 이거 큰일 났네. 그러면 이 주 걸려가지고 한 패치가 그거면은 결국에 이들이 게으른 게 아니라 최선을 다했는데 그런 결과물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? 근데 사실 그게 또, 또 그렇다고 하니까 또 너무 걱정스럽긴 하네요. 이거 해결을 할 수 있는 건지. 왜냐면 아, 이것 때문에 지금 되게 조용하게 지금 타격이 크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요새 게임도 살짝 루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안 되는 김에 조용히 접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. 뭐 차라리 하다못해 게임이 막 재밌었다? 그러면 왜 안 돼? 빨리 고쳐 하고 이제 불났을 텐데, 오히려 게임도 좀 다운되는 상태, 뭐 삼 주년도 끝나고 뭐 뭔가 게임에 이제 막 계속 재밌게 할 명분이 그렇게 없는 상태에서 특정 기기에서 잘 뭔가 작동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, 그러고 그게 지금 이 주 가까이 제대로 된 해결이 완벽하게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면 말없이 조용히 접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거 뭐 고쳐라, 빨리 하고 싶다 이런 감정조차도 안 드는 거지. 그게 더 지금 무서운 상황이라고 생각해요. 어쨌든 트오세는 강렬한 재미보다도 그냥 꾸준히 동반자처럼 이렇게 함께 즐기는 그런 잔잔한 게임인데, 그 잔잔한 게임에서 거친 파도가 이렇게 일어나니까 타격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됐다고 하니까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아, 그래도 이 주 걸려가지고 조금 개선됐다 이거를 이렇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말이 안 되기는 한데, 나름 최선을 다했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기도 하고 참 모르겠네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 패치 여기까지 살펴봤고요. 뭐 내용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할 거리가 많이 생긴 그런 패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신규 큐폴도 나오고, 그래서 새로운 카드 시스템에도 어, 적응을 하고 새로이 또 강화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생겨서 약간의 흥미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, 저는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뭐 이미 다 지난 일이지만 차라리 지지난주에 카드 패치를 먼저 하고 이번 주에 배틀 콜로세움이 나왔더라면 지난 이 주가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것 같다라는 <laughs> 생각은 드는데 차라리 카드 패치를 먼저 하지. 배틀 콜로세움 때문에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아무 업데이트가 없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시간을 보냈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조삼모사일 수 있는데 그래도 만약에 카드 패치를 먼저 했으면은 조금이나마 흐름을 더 이어갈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해. 흐름을 좀 더 이어간다는 게 그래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참 그러네요. 점령전이 십일월에 나온다 그랬는데 또 안 나왔네? <laughs> 소리 소문 없이 밀렸죠. 십일월에 야심차게 준비했던 배틀 콜로세움에 대한 호응이 최악으로 치닫으면서 점령전에 대해서도 지금 다시 회의가 들어갔나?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아, 우리 이 정도, 잠깐 배틀 콜로세움 완전 대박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완전 좆됐잖아. 어떡하지? 점령전도 다시 고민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? 뭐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고, 뭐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더 고민을 하는 과정이라고 믿고 싶고요. 그리고 뭐 다른 것보다 지금 아이폰을 비롯한 각종 모바일 기기에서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는 이 현상을 해결하는데 상당히 바쁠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당분간은 큰 자극 없이 이렇게 조용히 즐기는 트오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 과정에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잘 버텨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